대충 이런 느낌 잡혀요. 얘를요. 야, 이거 딱 보자마자 우리 눈으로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 쟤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누래. 어? 여기 마이너스에 하나 주고 마이너스에 하나 주면 돼. 나머지는 삼이겠네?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. 어렵지 않죠? 왜?
어, 다 끝났어요?
어.
마이너스 일이 나오면 삼이 돼요?
아, 존나 멍청이들. 이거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눠야 된대. 그래서 나는 이거 하나 만들 거잖아. 그래서 x 육 승 마이너스 일. 여기서 x세제곱 플러스, 아, 마이너스 일 요거 하나, 요거 하나 있는 형태잖아. 그 다음에 x세제곱 마이너스 일 얘가 해봤자 요거 하나 똑같이 있을 거고. 그러면은 뒤에 더하기 삼 남잖아요. 얘가 나머지겠네. 음, 그 이야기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두 번째 이야기 같은 경우는 이게 x세제곱이네. x에 삼 넣었다면 육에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맞지? 근데 얘 같은 경우는요, 그래서 문제가 하나 있죠. 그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요걸로 나눠야 돼요. 근데 얘가 인수로 가지고 있는 애는 x세제곱 플러스 일이거든요. 얘가 요걸로 있어야 돼요. 근데 안, 눈에 안 들어와요, 솔직히 말해서. 얘가 그 이렇게 잡았다고 치면 이건 인수분해 돼야 안 돼?
안 돼요.
안 된다고 했어요. 이게 왜냐면은 얘가 x세제곱의 짝수잖아요. 홀수일 때는 인수분해 할 수 있지만 짝수일 때는 인수분해가 불가능하다고 했어요. 그래서 그냥 나누세요. 속 편하게 나누시면 돼요. 해봤자 차수가 세 개씩 등가밖에 안 돼서 x 육 승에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얘는 그냥 나누시는 게 훨씬 더 빨라. 여기다가 x세제곱 하나 갖다 붙여요. 그러면 이게 x 육 승 플러스 x세제곱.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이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일이죠? 뒤에 있는 차수 안 나오잖아요. 그러면 뭐 고민할 게 뭐 있습니까? 어? 나머지 삼이네? 게이득. 그래서 a 더하기 b는 삼이네요. 나누기 하시면.